네, 서울대 입구에서 신도림, 신도림에서 부평, 부평에서 지하철 1호선을 타고 네, 내립니다. 인천대 입구 4번 출구로 나가면 인천 컨벤션 센터. 디저트 페어 왔습니다. 전시회 가는 길 쭉 직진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도권 서부의 유일의 커피숍입니다. 자, 부스타 로스터. 네, cupping stage도 있고 카페테리아. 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갈 곳은요, 브리타, 스바, cupping stage, 코에, 카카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3월과 4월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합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머신들 나와 있고요. 네, 강릉 커피, Look Our Tea도 나와 있습니다. LC 트레이닝. 자, 맛있는 커피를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 그리고 잼, 그리고 육아당, 네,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농협도 나와 있습니다. 네, 내셔널 지오그래피 컴플러스. 자, 슬쩍 슬쩍 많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묘도 9번 덕금차 연구회도 있고요. 가구들, 네, 가구들도 있습니다.
발에만 바르는 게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밀크티도 맛있다. 밀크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맛있다 밀크티 맛있나요? 네. 설탕 넣은 거 아닌가요? 아, 설탕 넣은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설탕 넣은 밀크티 마시다 밀크티 먹고 갑니다. 경품 지급처에서 네, 경품 행사도 하고 있습니다. 네, 카카와 어디 있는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있다고 하는, 네, 카카와 찾아갔습니다.
패턴한 거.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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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라고 해서 왔습니다. 카카와.
네, 와.
아, 우와. 오, 잘생기셨다.
아루샤라니까 아루사가 아니고.
아루샤, 아루사라고 하면 욕먹습니다.
오루사로 하나요?
아루샤.
우와, 독특하다. 완전히 무슨 달인 좀 진해요.
아, 이 정도 드셔야죠.
와, 조청 꿀 막 그런 진한 꿀이 로얄 젤리가 느껴지네요. 우와, 완전히 그 자두 복숭아 달인 것 같은 열대과일.
열대과일.
와,
향도 맛도 얘 강배전인데도 살아있잖아요.
우와, 그러니까 굉장히 강하네요. 밀도가 한 800은 될 것 같아요. 800 초반.
아주 강빈이고,
오우, 그러니까 헷가루, 단단한 헷가루가 느껴지네요.
임팩트 죽입니다.
다른 거는요?
오크 비비.
제이미 블렌드, 탄자니아 음베리 피베리, 케냐 케리초, 예, 있습니다. 여기 중에서 어떤 거를 추천하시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들어갑니다. 자, 어떤 커피?
네, 안녕하세요. 캅카와입니다. 어서 놀러 오세요. 네, 캅카와입니다.
네, 네, 한번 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오늘 다양한 원두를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탄자니아 스페셜티 라인이랑 저희가 동아프리카 커피들을 주로 좀 포진을 시켰고요.
네,
또 요즘에는 커피가 많이 비싸니까 저가형 커피 커머셜 라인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저가형 커피도 저희가 넉넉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지금 시음을 해봤는데 아루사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아루샤입니다.
아루샤 사로스길에서 즐겨볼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 생두 보니까 생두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괜찮으시면. 네. 네, 또. 자, 생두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우리 캅카와의 주력 생두죠. 음베야 지역의 케냐, 탄자니아 Triple A FAQ를 갖고 왔죠.
안 먹으면 배야.
네.
아, 그 생두네요.
네. 네, 음베야. 그 다음에 음베야에서는 FAQ의 Triple A랑 Flat Bean이랑 peaberry가 있습니다.
네.
Peaberry는, 탄자니아는 peaberry가 세계적으로 그 품질과 가격에서요, 경쟁력이 굉장히 좋아서 1, 2위를 다툴 만큼 굉장히 좋은 그 peaberry 생산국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번에도 역시 내추럴 저희가 가지고 왔고요.
네. 네.
네, 이제 진짜 탄자니아 황금 peaberry 요거밖에 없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저희 올해 가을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 요거밖에 없나요?
네, 요거밖에 없어요.
제가 더 많은데요.
아, 끝났습니다.
아, 요 부코바 하일랜드 로부스타 정말 맛있습니다.
네, 야, 부코바 하일랜드 로부스타는요, 지금 완전 품귀현상입니다.
와, 단맛이.
지금 남아있는 재고가 거의 없어서 지금 배가 떠야 되는 상황이 아프리카 사정이 좋지 않아서 좀 어려움이 좀 있고요.
네.
요즘에 로부스타 값이 정말 어디가 끝인지 모를 정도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로부스타 하이스타네요.
네.
하이스타.
아, 저희가 하이랜드 로부스타 갖고 와서 계속 값이 하이랜드로 가는 것 같아요. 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네네. 하이랜드는 굉장히 높은 고도를 원하는 거죠. 네.
네. 저희가 오크 peaberry 블루 마운틴 peaberry top입니다.
와.
야, 이거 정말 물건이에요. 이거 정말, 네, 한번 보세요.
아, 생두 한번 향 맡아볼까요? 오, 길쭉길쭉 굉장히 기네요.
품질 굉장히 우수합니다.
네.
이거는 정말 제가 아끼는 양도 많지도 않고요.
허니골드.
네, 아바야 게이샤 허니골드입니다. 아마 일반 아바야 게이샤보다 더 클린하고 더 달콤합니다.
네. 그런가요? 네. 딴 데로 가보겠습니다. 시데마 지원.
네, 시다마 벤사 지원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케리초 AA 탑, 뭐 카카오의, 네, 카카오의 자랑이죠.
탑이죠?
저희 우리밖에 안 갖고 있은 아주 좋은, 네,
여기밖에 없나요?
네, 저희밖에 안 갖고 옵니다.
좋네요.
네, 카라티나 많이들 드시죠? 네.
아, 카라티나. 다 이름들이 다 어려워요.
네. 네, 요즘에 점점 커피 마시려면 진짜 발음에 주의해야 됩니다.
네.
왜 이렇게 길고 어렵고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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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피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참 너무 여러 가지로 죄송스럽네요.
네, 그러니까요. 40% 30% 그렇다는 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추천 한 두 가지만 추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어떤 맛을 좋아하시냐에 따라서 뭐 추천을 좀 할 수 있는데요.
아, 나 좋을 것 같다 하는 거.
피베리가 제일 좋죠. 가성비 짱이에요.
아, 오크 피베리요?
아니요, 은베아 피베리요. 네, 2만원 넘잖아요.
예, 맞아요. 은비아 피베리.
네. 그 다음에 시다마 벤사 이번에 들어온 거예요.
네네.
네, 얘가 좋고 이제 에디오피아에서 배가 뜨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 이제 있을 때 잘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뜰 수가 없나요?
아, 지금 그 호르무즈 해협에서 배가, 예, 호르무즈 그 해협에서 배들 상선을 공격하는 바람에 그쪽으로 가던 배들이 현재 중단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네, 맞아요.
호르무즈요? 아, 전쟁의 영향인가요?
그래서 에디오피아 커피를 수입하는 게 현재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유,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 있는 에디오피아를 잘 사서 미리미리 쟁겨 놓으시는 게 최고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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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커피, 글로우 글로우. 진천에 있는 3월 커피 로스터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냐 키만디 Washed. 봉투 필요하세요? 똑같은 맛, 똑같은 추출법 하지 말고 가게에 맞는 원두, 가게에 맞는 레시피로 추출해서 고객님들 눈에 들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야, 라떼 싱거워서 밍밍해서 이런 말 안 듣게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다음에 여기에 코 가져다 대시고 스포이드 누르시면은 시향도 해보실 수 있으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이제 시향 키트입니다.
아, 시향을 하신.
이런 식으로 해서 원두의 향을 맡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100g, 얘 150g 주세요.
저희가 100씩 팔아가지고요.
아, 110 팔아요?
네. 딱 요게
네, 뻥뻥 눌러서 원두의 향을 맡아볼 수 있는, 네, 네.
대회에서 수상했던 블렌딩입니다. 아카시아하고 라벤더 그리고 장미톤이 나오다가 열대과일에서 레몬 캔디로 떨어지는 커피입니다.
이게 뭐예요, 근데?
지금 플라워 부케라는 이름 갖고 있는 커피고요. 대회에서 수상했던 맛 좀 보여드릴까요?
Flower bouquet.
저희 대회에서 수상했던 커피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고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플라워 부케라는 이름 갖고 있고요. 아카시아하고 라벤더, 그 다음에
우와. 와, 내리고 있습니다. 가운데만 집중적으로 드립을 해서 진한 맛을 하는 커피의 고향이라는 뜻의 스와힐리어입니다. 카카오는 직거래 공정무역을 통한 정직한 품질의 신선한 커피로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가 행복한 커피를 만들어가는 생두 전문 기업입니다. 카카와 음베아 지역에서 자라고 있는 커피나무들. 와, 하이랜드 고지대입니다. 바나나 나무 밑에 자라고 있는 커피나무들 그늘 재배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그늘이 없네요. 군데군데 바나나 나무들이 있습니다. 이제 한 3년생 정도 보이네요. 가을이다.
1,400원 해야지. 1,400원. 4,000원 하면 단가 엄청 오르죠.
아, 1kg에 1,400원이에요?
그 정도 하면 좋다고.
아, 그런 정도 하면 좋다고. 아,
왜냐면은 저기 체리인 상태에서 키로 400이거든요.
네. 네.
그럼 또 껍질 까야죠.
네.
또 말려야죠.
아, 체리 상태에서 1kg에 1,400원 맞는다.
400원.
아, 400원 맞는다. 아.
말린 상태가 아니고
그죠. 까면은 한,
이
먹는 커피, 리토스 커피 츄.
안녕하세요. 보세요. 고체 커피입니다.
아, 먹어볼 수 있어요?
네.
하나만.
어떤 맛 드릴까요?
어떤 맛 있나요?
네 가지가 있어요.
아, 아이스 민트 먹고 싶어요. 아이스 민트 씹어먹는 커피.
아, 커피 머신 한번 쓰봐. 네, 브리타 정수기 앞에가 메인. 오, 아, cupping stage 한번 가볼까요? 네, 하고 있습니다. Cupping stage. 콜롬비아 엘파로에스 92 10종. 에?
만들었습니다.
에?
이맥스 테크에서
와, 와, 이맥스테크에서 만든 자동 브루잉, 예, 머신.
이런 식으로 다 짤 수 있어요.
예, 와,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레시피를 다 만들 수 있어서 패턴별로 해서 물량이나 수량이랑 dose랑 이런 식으로 해서 원의 크기 다 마음대로 결정하시고 대기 시간까지 다 가능합니다.
예? 네. 와. 아. 네. 와. 자, new brewing machine, 뭐라고 하네요, 뭐.
네. 모는 이제 무브먼트의 약자입니다.
예. 아, 무브먼트.
네.
와, 한번 소개해 주세요. 뭐에 대해서 정식적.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모 지금 출시했고요.
네, 얼굴 나오겠습니다.
네, 3구짜리, 5구짜리 지금 저희가 지금 돼 있는데 전시장에서 지금 5구를 전시를 못 하고 있고요.
아, 지금 3구짜리. 네.
네, 지금 3구짜리 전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한국에서 제일 큰 게 인건비나 인력이 제일 문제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자동으로 핸드 드립을 내릴 수 있는, 예, 를 개발을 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원하시는 이제 레시피, 추출 레시피 다 만들어 내실 수 있으시고요.
네. 네.
드립은 5가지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물량만 정해주시면 그냥 내려주시는 타입이고, 요거는 pour over 타입, 요거는 이제 세팅을 이제 자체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 이거는 원 타입, 점드립까지 있습니다.
아. 네. 아, 전드립까지.
예, 이게 지금 화면이 이래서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네, 가능하십니다.
네, 5가지 패턴으로, 드립 패턴으로 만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네, 프로파일 다 하시고 대기 시간까지 다 만들어 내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저장하실 수도 있고 레시피를 다른 기기에다가 보내실 수도 있고, 예, 다른 수도 있습니다.
네. 우와.
그렇게 하신 다음에 예, 저장을 하시면 이제부터 이거 좀 동작하고 있어서 그러는데 예, 레시피 다시 불러오게 하면은 이렇게 레시피가 무한 저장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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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네. 아.
저장돼서 그냥 불러서 시작하시면 되세요.
예, 먹어보고 싶네요.
네, 네, 네.
그럼 몇 분 정도 걸릴까요?
볼게요.
추출하는데?
어떻게 세팅하냐에 따라 틀려지는 건데 한 장 분량 하시면 40초에서 50초로도 나올 수도 있고 1분 30초로도 나올 수 있고 네, 하고요.
<gasps> 오. 코자 게이샤, 에티오피아 아바야 게이샤, 그리고 파푸아뉴기니 블루 마운틴, 카라멜 초콜릿 단맛 아로마, 이렇게 원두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일까요?
모는 저희가 모델명이고요.
네.
무브먼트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3구인데요.
네.
3구 모델명은 모3, 이게 5구짜리는 모5가 되고요.
네.
여기 있는 무이는 저희 무이 커피랩의 브랜드명입니다.
아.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가끔 카페 산다면 카페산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